일본에서 쇼핑을 하면 문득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원화 왜 이렇게 약해졌지? 2025년 기준 원엔 환율을 보면 10년 전보다 확연히 변했습니다. 예전엔 1000엔이면 12, 14 0원 정도였지만 지금은 1000엔 90, 500원 수준. 엔화도 약세지만 원화는 그보다 더 빠르게 떨어졌습니다. 같은 한국 돈 10만 원을 일본에 가져가면 예전보다 살 수 있는 물건이 줄었고 여행 경비는 오히려 더 타이트해졌습니다. 많은 사람들이 말하죠. 엔저 시대라고 했는데 왜 돈이 더 안 남지? 그 이유는 하나. 엔저보다 원화가치 하락이 더 컸기 때문입니다. 휴지 조각이라는 표현, 과장이지만 완전히 틀린 말도 아닙니다. 이건 화폐 붕괴가 아니라 구매력의 붕괴입니다. 같은 10만 원, 일본에서 더 적은 가치를 갖게 되었죠. 원화가 약해지면 여행은 비싸지고 수입품은 올라가고 우리가 느끼는 생활 압박은 더 커집니다. 결론은 단순합니다. 엔저보다 더 무서운 건 원저, 그리고 우리는 지금 그 변화를 체감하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. 구독, 좋아요 감사합니다.